회개의 무릎을 꿇으나이다. 103번째 기도문. 예레미야 26장 17절에서 19절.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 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사랑과 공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마지막까지 악한 행위를 멈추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하는 악독한 백성들에게는 주께서 친히 멍에의 줄을 그 목에 거시고 더욱 거짓된 길로 들어서게 하여 황폐한 땅을 헤매이는 무익한 생명으로 떨어지게 하실 것을 선포하나이다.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며 마지막까지 영혼들을 어둠으로 내몰면서도 결코 돌이키지 아니하는 패역한 자녀들에게는 주께서 친히 멍에의 줄을 그 목에 거시고 더욱 타락된 길로 들어서게 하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만을 헤매이는 피폐한 인생으로 떨어지게 하실 것을 선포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선언하신 재앙을 들었음에도 여전히 조롱을 멈추지 아니하고 그러한 재앙은 결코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하며 스스로를 속이는 무지한 백성들에게는 주께서 친히 멍에의 줄을 그 목에 거시고 더 큰 재앙의 길로 들어서게 하여 거칠은 광야를 헤매이는 물없는 인생으로 떨어지게 하실 것을 선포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보내신 자들의 부르짖는 소리와 양각나팔 소리를 들었음에도 여전히 혼미하여 여호와의 날을 예배하지 못하고 각자가 좋은 소견만을 행하는 불의한 자녀들에게는 주께서 친히 멍에의 줄을 그 목에 거시고 더욱 혼미한 길로 들어서게 하여 처참하게 무너지는 빛없는 인생으로 떨어지게 하실 것을 선포하나이다. 선하신 나의 하나님, 누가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리이까? 주께서 임재하셨던 곳곳마다 임재가 사라져서 밭처럼 경작되고 주를 예배하였던 곳곳마다 예배는 멈추고 돌무더기만이 뒹구는 폐허가 되어가는 것을 누가 멈추게 하리이까?
누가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리이까? 거룩하였던 성전에는 경배의 소리가 사라지고 매서운 바람소리만이 울리고 성전의 언덕은 엉겅퀴와 가라지만이 자라나 쓸모없는 불모지로 무너져 내리는 것을 누가 멈추게 하리이까? 누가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리이까? 충성스러운 나라가 그 충성된 마음을 접고 더럽고 추악한 것들에게 마음을 빼앗기며 주의 이름으로 세워진 나라의 정체성을 만홀히 여기며 권세의 자리를 어둠의 권세에게 무참하게 짓밟히고 있는 것을 누가 멈추게 하리이까? 누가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리이까? 하늘에서 풀린 자의 권세로 세워진 세대가 땅에 묵힌 것들을 온전히 끊어내지 못하고 세상의 영과 하나가 되어 땅에 속한 세대의 믿음으로 처참하게 전락하고 있는 것을 누가 멈추게 하리이까? 여호와께서 그가 나 여호와를 사랑하니 내가 그를 구하겠다 하시고 그가 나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이 올리리라 하시나이다. 그가 나 여호와에게 간구할 것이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하시고 나 여호와가 그의 환난과 함께하며 그를 건지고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되어 믿음의 계절을 따라 시온의 대로를 열어가게 하시옵소서. 아멘.